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무게선이 생겨. 그 부분이 우리는 뭐라고요? 말발굽존에 의해서 생긴다. 말발굽존에 의해서. 자, 여기까지는 이제 얼추 다 된 것 같아. 그쵸? 아우, 빨리 달렸다. 내가 빼먹은 거 있나? 찾아볼게. 한 시까지는 잡고 또 있잖아. 어? 기준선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설명을 안 했잖아. 기준선은 뭐가 있어요? 기준선은 ear to ear line과 정중선 이렇게 나눠드리면 되겠죠? Ear to ear line을 먼저 잡을 때는 언제예요? 쇼커트. 쇼커트나 남성 커트. 이럴 때 ear to ear line을 잡아요. 기준선을. 그러면 정중선일 때는 언제 잡아요? 모든 커트. 기준선을 잡죠. 얘를 통해서 뭐예요? 얘를 통해서 내가 정중선은 무조건 기준선은 on base다. On base. 기준선. On base를 기준점으로 해서 내가 side, reverse side base를 잡으면 뭐가 나와요? 어, concave가 나오더라. 정중선을 잡고 내가 forward side base를 잡으니까 뭐가 나오더라? 와, convex가 나오더라. 그쵸? Convex가 나오더라. 내가 on base를 다 잡으니까 뭐가 나오더라? 수평이 나오더라. 어? 그쵸? 이런 원리를 통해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할지 시작점, 기준선, 기준선을 이용을 해서 ear to ear line과 정중선을 이용을 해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을 때 convex냐 concave냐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게 나오더라.
리버스 방향이냐 포워드 방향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다르게 나오더라. 기준선 항상 잡을 때 아셨죠? 그런 기준선을 이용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을 한번 해보자. 요건 우리는 또 뭐라고 그래요? 아직 막판에 뒤질나게 공부 많이 했죠? 정말 많이 했죠? 뭘까요? 자, 여기서 선을 잡을 때 이렇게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하다 보니까 라운드가 나와요. 그쵸? 라운드죠? 근데 우리가 커트를 막 진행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사각으로 커트를 해놔요. 그쵸? 다 내려서 다 내려서 커트를 진행을 해요. 다 뒤로 커트를 진행을 해요. 다 위로 커트를 진행을 해요. 다 앞으로 커트를 진행해요. 이게 뭐예요? 사각이죠. 그쵸? 근데 두상은 둥글죠. 두상은 둥근데 내가 빗질은 사각으로 커트를 해요. 떨어진 선이 사각에, 라운드에 사각을 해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각이 지죠? 각이 진 부분에 무게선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이런 사람들은 어디 사람한테 잘 어울린다고? 서양인. 서양인 두상에 잘 어울려요. 그쵸? 그러면 동양 사람들한테 잘 어울리는 건 어떻게 할까? 사각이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사각은 떨어지는 선에 의해서 뻗친다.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사각은 떨어지는 선에 의해서 뻗친다. 왜? 두상이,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자, 그러면 동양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잘라줘야 되냐? 사각을 하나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사각을 또 한번 해줘야지. 그쵸? 그러면 사각을 했으면 또 사각을 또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쵸? 그러면 또 해줬으면 또 사각을 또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또 사각을 했으면 또 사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또 사각을 했으면 또 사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또 사각을 했으면 또 사각을 했으면 또 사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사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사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겨요? 라운드가 나오더라. 어디가? 모서리가 자꾸 없어지더라. 모서리가. 모서리가. 모서리가 없어지면서 각이 잘리면서 어떻게 돼? 라운드가 나오더라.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봤을 때, 결론적으로 봤을 때 방향성에서 내가 이렇게 빗질을 했어요. 그쵸? 그러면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쵸? 근데 내가 이거 보기 싫어. 나 이렇게 안 자를 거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나눠놨어요? 이렇게 나눠놨어요. 세 개로 한번 나눠서 잘라봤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져요? 아, 이렇게 떨어지더라. 어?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떨어지더라. 사각으로 잘랐을 때하고 라운드로 잘랐을 때는 느낌이 다르더라. 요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Elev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라운드. 그쵸? 라운드 라인. 라운드를 적절한 생각, 생성을 했을 때 elevation이 있는데 그냥 무조건 다 elevation이 아니다. 요 각도와 요 각도. 각도의 단차가 같은 조건. 조건으로 각도를 들었을 때 생기는 라인. 요걸 ele, elevation은 층층층층층층이 올라가는 뜻이에요. 응? 층층층층층 계단을 밟듯이 계단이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이게 똑같은 조건에 층층층 올라가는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똑같은 각도 똑같은 길이의 계단을 올라가는 걸 요걸 뭐라고 하냐면 elevation이라고 해요. 내가 커트를 할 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거하고 여기는 이렇게 자르고 여기는 확 이렇게 잘랐어요. 떨어지는 선이 같이 떨어질까 다르게 떨어질까? 완전 다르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아셨나요? 음, 완전 다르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중간에 한 번을 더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한 상태에서 각도 내리지도 않아. 왜? 무릎 꿇는 거 싫어서. <laughs> 무릎은 절대 안 꿇어. 그냥 다 서서 해. 서서 앞으로 그냥 무조건 다 빗질해. 밑에 머리는 어떻게 돼? Elevation 나왔어 안 나왔어? 밑에 머리는 어떻게 돼? 이거 나오잖아. 이거 삐져 나오잖아. 각도에 있는 요 선의 무게선을 먼저 잡아놓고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밑에는 무조건 increase를 하이 레이어나 increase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부터 elevation 맞추면 뭐 할 거야? 밑에 머리가 다 뒤집어지지. 각도를 내려서 자르고 그 다음에 또 올리고 그 다음에 올리고 그 다음에 올리고 요런 과정이 거쳐야지 밑에 선이 뻗치지 않는데 그런 과정을 안 거치니까 우리는 머리가 뭐 어떻게 해요? 뻗쳐버리죠. 앞에도 똑같아요.
앞에도. 그쵸? 그런 과정을 우리가 천천히 잡아보자. 그쵸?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하나 빼놓은 거 그거 설명 좀 하고 이제 작업 들어갈게요. 응? 마지막으로 뭘 할 거냐면은 음, 어렵죠? 진짜 어려웠죠? 그래? 어려웠어요? 안 어려웠어요? 평행과 비평행. 평행은 뭐예요? 평행은? 얘 평행이 안, 평행 아니에요.
음, 음.
평행이에요? 길이로 봤을 때는 얘가 길고 얘가 짧은데. <laughs> 그쵸?
<laughs>
비평행이잖아요. 근데 내가 그림을 그려서도 이렇게 해놨어. 그럼 뭐예요? 얘는 평행이 됩니다. 왜? 똑같은 길이잖아요. 그쵸? 자로 재보수는 거 없으니까 내가 모르잖아. 근데 내가 이꼬로를 했어. 우리 수학 공식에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내가 이걸 붙여, 붙여놓은 과 동시에 뭐예요? 얘는 평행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얘는 뭐예요? 얘는 비평행이 되는 거죠. 무슨 비평행? 언더 비평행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얘는 다 반대로 또 똑같이 이렇게 갔어요. 얘는, 얘는 뭘까요? 그러면 오버 비평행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또 이럴 걸 수 있잖아요. 이런 거. 그쵸? 얘는 뭐예요? 리버스 비평행이 되는 거죠. 얘는 또 이렇게 되는 수도 있겠죠? 얘는 뭐예요? 포워드 비평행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요런 네 가지의 원리에 의해서 또 떨어지는 소리 또 달라진다 이거야. 그쵸? 제가 아까 crest 윗부분으로 제가 빗질을 했을 때 increase라고 했어 안 했어요? 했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잘 생각을 해봐. 내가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했어. 내가 위로 빗질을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죠? 뭘로 잡았어? 비평형으로 잡았죠? 이거 increase 앞이야, 아니야?
Increase.
Increase잖아. 맞아, 맞아. Increase 맞죠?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오늘 와서 대답 한마디 안 했어. <laughs> 없는 줄 알았어. <laughs> 어? 맞잖아. 그쵸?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내가 위로 올려서 올려서 increase 잡는 것과 밑으로 내려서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가 같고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가 같아. 그러면 어떠, 어떻게 다를까?
위로 가벼워 아래로 무겁게.
뭐가 똑같이 increase인데.
어,
똑같은 increase잖아. 근데 얘는 crest 아래로 비평형을 자르고 얘는 crest 윗부분으로 비평형을 잘랐어.
가이드라인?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일 차 가이드라인에서 일 차 가이드라인이
얘기해줬잖아. 해봐.
<laughs> 예전에
어,
생각해본 적 있어요? 이렇게?
그 중간에 있는 그 떨어지는 그 단차가 위로 했을 때는 단차가 깊어지고요.
중간에 있는 게 뭐야? 중간에가 뭐냐고, 중간에가.
지금
거친 면, 거친 면이 그 단차가 길어지고 밑으로 했을 때는 그 단차가 작아지고요. 그걸로 알고 있는데.
가운데 있는.
이 차 가이드라인에서 문제가 생기죠. 이 차 가이드라인에서. 이 차 가이드라인. 그리고 일 차 가이드라인에서도 문제가 생기는데 제일 많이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이 차 가이드라인이 문제가 생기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차 가이드라인이 뭐예요? 내렸을 때보다 훨씬